네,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월드코인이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월드코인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서 졸업이 가능한 지금부터도 최소 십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도 제가 영상 마지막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국인 특성상 일 분 이상 시청하시기 지루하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월드코인 홀더분들 솔직히 요즘 소문도 안 좋고 차트상 보더라도 이전 트럼프 대선 이슈 이후에는 저점에서 계속 횡보만 하고 있는 모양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실 겁니다. 또한 지금 장이라도 하락장이면 모를까 이렇게 상승하는 장임에도 불구하고 월드코인의 상승률은 거의 없다시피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불구하고 월드코인 최근에 물리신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저는 마지막 기회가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지금 월드코인이 필살기를 하나 꺼내 들었죠. 락업 해제 이슈가 지금 잡힌 상황입니다. 단순하게 근데 이게 소규모로 이루어지거나 악재성인 락업 해제가 아닙니다. 이번엔 어느 정도 비중이 있게 진행이 될 것이고 시장가에 백 퍼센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즘에 이 락업 해제 이슈는 호재성이라고 한다면 두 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거 사실 어렵지 않은 것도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이 월드코인의 소문이 지금 아무리 안 좋든 뭐 이제 스캠코인이라고 불리더라도 이게 일어났을 때는 사실 수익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너무나 많다라는 게 팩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락업 해제 아직도 악재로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 내용을 아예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먼저 설명 도와드릴 텐데 이미 내용에 대해서 너무 빠삭하게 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선 영상을 일 분 정도 뒤로 넘겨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락업 해제라는 거는 특정 기간 동안 거래가 제한되었던 코인들이 시장에 풀려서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고 가격 안정화를 위해서 초기 투자자나 핵심 관계자들이 일정 기간 동안 코인을 매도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자, 락업 해제는 시장의 유동성을 증가시키지만 동시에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의 하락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자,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 가격 하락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지 설문조사 비율 보시더라도 구십오 퍼센트 비율로 이걸 악재라고 생각하시고 오 퍼센트 비율로 이거를 호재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단순하게 생각하더라도 시장의 물량이 이만큼 풀려버리게 되면은 코인에 대한 유동성은 당연히 증가하겠지만 해당 코인의 희소성이 감소하면서 가격의 하락을 동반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겠죠. 자, 그러면 왜 이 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이걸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까요? 저희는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 락업 해제 세력의 움직임 보시면은 일단 소량 해제로 가격 방어를 합니다. 개인 매수세 이탈을 방지하고 신규 홀더를 더 유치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은 대량 해제 이후에는 계단식으로 폭락을 합니다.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 준비를 하기 위해서. 자, 쉽게 말씀드려서 세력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가격을 의도적으로 저점으로 내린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매집 이후의 슈팅입니다. 저점에서 매집 이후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기를 위해서.
자, 여기서 대충 눈치 빠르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거예요. 이게 왜 호재인지. 저점에서 매집 이후에 고점에서 개미들에게 물량을 던진다. 즉 저점에서 고점으로 무조건 한 번은 올린다는 겁니다. 물론 이게 올라가고 있을 때 추격 매수해서 세력 나갈 때 대응하지 못하시고 손실 보시는 분들 분명 계시겠지만 이 락업 해제 일정 미리 알고 있다면 이 세력들을 역이용할 수도 있다는 거겠죠. 자, 비슷한 예로 오피셜 트럼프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 이후에 가뜩이나 이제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와중에 락업 해제까지 된다고 하는 썰이 돌다 보니까 그 공포심에 개인들이 물량 던지기가 좀 나오고 그로 인해 개인 매수세조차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저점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락업 해제가 된 이후에 두 배 이상 폭등하면서 결국 개미들만 손실을 봤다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보셨을 때도 락업 해제가 악재로 느껴지실까요? 호재로 느껴지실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내용만 알고 있고 일정만 알고 있다면 누구나 이 호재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락업 해제 일정 왜 중요한지 이제 다들 잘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 락업 해제 일정 구독자분들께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일정만으로 이 코인에 대한 진입가나 목표가 잡기가 굉장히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 봉크 영상부터는 해당 코인에 대한 진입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그냥 풀어버리니까 유튜브 자체에서 경고가 좀 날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번거로우시겠지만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메시지 월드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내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보시면 제가 거짓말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해당 날짜에 봉크코인 보시고 문의주신 모든 분들 봉크코인에 대한 진입가, 목표가 전부 다 제가 잡아드린 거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더 이상 이런 세력들에게 빨래질 그만 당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에 대한 대가로 영상 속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월드코인만으로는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지금부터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히든 종목 코인은 바로 이 해당 코인인데 차트만 보시면은 굉장히 평범할 수가 있는 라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세력의 매집이 강력하게 시작이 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투자해온 경험 칠, 팔 년을 종합해봤을 때 이런 코인들의 상승률은 항상 열 배, 스무 배 그냥 올라갔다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괜한 말씀드리는 거 아닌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전에도 제가 이렇게 히든 종목 공유해드렸을 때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삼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다 가져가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해당 정보도 제가 당연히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최소 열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종목 목표가 제가 무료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엄청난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저희 소통방에서 참여 중이신 분들 대부분은 한 달 정도 됐을 때 두 배라는 수익을 지금 다 가져가고 계십니다. 자, 이 소통방 참여 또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십 원 한 푼 안 받고 있으니까 다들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파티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처럼 한 달 만에 두 배는 아니더라도 두 달, 세 달 이 정도 기간 안에 두 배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처럼 이렇게 히든 종목 이렇게 나왔을 때 시드 금액이 열 배 이상 만들 수 있는 그 종목 제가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요. 물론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비중을 백 퍼센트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열 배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아이템이 있다면 제가 꾸준하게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렇게 평범하게 투자하시면은 절대 수익을 보실 수 없다는 거 이제 아실 거예요. 트렌드가 십구 년도, 이십일 년도와 굉장히 다릅니다. 이제는 이렇게 lockup 해제라든지 세력이 붙어져 있는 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쫓아다니셔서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정보 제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저 한번 믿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일공 오공구오 삼삼팔삼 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